안녕하세요. 저는 개미청년단 이기쁨입니다. 2024년 대한민국 총선 부정선거 의혹이 계속 돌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혹은 선거의 공정성과 투명성에 대한 신뢰를 흔들 수 있으며 민주주의의 근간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혹은 대한민국 선거 중에서 계속 제기되어 왔습니다. 주요 부정선거 의혹에는 전자개표기를 조작하였을 의혹이 계속 제기되고 있고 사전투표지 유출 및 조작 의혹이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사전투표 비율이 지나치게 높고 선거 결과와 투표한 사람들이 맞지 않는 것들 허점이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선거관리위원회의 편파성이 의혹이 있습니다. 특정 정당에 유리한 방향으로 선거를 운영했다는 의혹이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를 대응하기 위하여 철저한 조사 및 감사가 필요합니다. 또한 선거 과정의 투명성이 강화되어야 합니다. 또한 선거관리위원회의 중립성과 공정성을 보장하기 위해 위원회 구성과 운영 방식을 개선해야 합니다. 또한 전자개표기의 보안을 계속 강화해야 합니다. 2024년 총선에서 제기된 부정선거 의혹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러한 의혹을 철저히 조사하고 선거 과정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강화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더욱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제도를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선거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보장하는 것은 민주주의 발전을 위한 필수 조건이므로 이러한 논의를 통해 보다 나은 선거제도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구호 부정선거 그거 외치고.
구호 제가 선창하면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정선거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김에녹 청년 나오셔서 스피치 해주시겠습니다. 들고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개미청년단 김에녹 청년입니다. 지금 나라가 정말 위급한 상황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라가 공산화될 수도 있는 상황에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모르는 사이에 공산주의자들, 사회주의자들이 오랫동안 나라의 언론과 교육을 장악을 하고 현재는 국회 안에 간첩 수준의 주사파 세력들이 상당수 들어가 있습니다. 조직해 있다는 것입니다. 차별금지법도 국가보안법도 문제이지만 가장 시급한 문제로는 4월 10일에 있었던 선거가 부정선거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 부정선거의 증거가 명확히 나왔지만 시민들은 바쁜 일상에 치여서 아무런 힘을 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빨리 해야 할 일을 하셔야 합니다. 부정선거 수사를 명령하셔야 합니다. 마땅한 타이밍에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면 국가적인 심각한 재앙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하루빨리 부정선거 수사를 명령하시기를 대한민국 국민 중 한 사람으로서 부탁을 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정선거 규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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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